이스라엘 군의 지상전 작전이 표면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팔레스타인들에게 남쪽으로 대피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가자지구의 공중에 뿌려지는 삐라 전단을 통해서 이십사 시간 이내에 남쪽으로 대피하라고 경고합니다. 일방적인 학살이라고 비난받을 것 같으니 공습경보 전단지를 살포하고 팔레스타인 남쪽으로 대피하라고 합니다. 아마도 사진의 일 번, 이 번 구역이 대규모 공습을 하고 두 차례나 세 차례 대규모 공습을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몰이를 당하는 작전인데 끝에는 이집트 쪽으로 몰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순차적으로 폭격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팔레스타인들이 이집트 국경으로 몰려가게 할 것이고 이집트 관문 경비는 충분히 많은 인구로 뚫릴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군이 수년 전부터 심리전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을 돌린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극도의 공포를 떨어서 이집트로 탈출하도록 하는 작전으로 보입니다. 모세 이후 제이의 출애굽 사건입니다. 과거는 이집트에서 약속의 땅을 찾아 탈출했지만 이십일 세기는 반대로 이집트로 피신하는 꼴이 됩니다. 이스라엘 내 팔십 퍼센트 인구는 아슈케나지들이기 때문에 순혈 정통성이 없습니다. 오히려 팔레스타인들이 원조 유대인으로 노아 다음에 아브라함 직계 혈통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지정학적으로 중동 문제는 크게 석유 문제와 종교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돌발 전쟁을 일으키는 것은 석유를 컨트롤하기 위한 작전이라고 봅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 지금 현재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원인은 이스라엘이 공칠 년부터 육해공 봉쇄 조치로 경제적 식량 수급, 에너지 모든 것이 서서히 말려 죽이는 정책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같은 뜻이지만 홀로코스트, 홀로도모르, 제노사이드 이와 같이 인종적으로 관련된 여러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국제정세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이슬람 극단주의는 서방 미국이 중동에 개입하면서 점령지에서 씨아이에이가 이슬람 근본주의 서적을 출판하고 이 사람들을 세뇌시켰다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영국 타비스톡 비영리 기관과 씨아이에이가 하는 심리지배 프로그램은 동일합니다. 오늘날 테러범에 대한 많은 사실들이 여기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미국이 중동 아랍의 무장단체 또는 테러단체를 애초에 육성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탈레반, 알카에다, 아이에스 무장단체에 돈과 무기를 지원하고 훈련시키고 종종 대리전과 심리전에 이용했다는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알려진 하마스도 이스라엘에 의해 키워졌다고 하였고 아라파트를 견지하기 위해서 만든 군사조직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공영방송에서도 전문가 말에 애초에 하마스가 모사드에 의해서 육성된 것이라고 언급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냉전시대와 석유 관련해 군사조직을 이용했고 천구백구십 년대 코소보 세르비아 사태 때도 이용되었고 리비아 카다피 정권 때 리비아는 석유를 팔아서 국가 사회복지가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마쿠의 송유관 파이프라인이 건설 목적과 범아프리카 통화를 만들려다가 미국 쪽의 카발의 표적이 됩니다.
리비아 사태 때도 반군과 아이에스를 침투시켜 이용되었고 유엔과 나토군은 카다피가 리비아 국민을 학살할 거라는 거짓 선전을 통해서 나토군이 십 개월간 폭격을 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지금 같은 이스라엘군과 팔레스타인 사태로 볼 때 유엔 나토군이 나서야 하지만 유엔은 절름발입니다. 필리핀 대통령 로드리고 두테르트가 표현한 매춘부의 아들 같다고 한 표현이 적절한 것 같습니다. 무늬만 유엔이고 카발팁스의 하수인 기관이나 다름없습니다. 아프리카 문제에도 연루돼 있고 많은 것들이 이쪽에 연루되었습니다. 씨아이에이가 이용하는 방법은 반군과 배신자를 이용하는 정책을 씁니다. 어느 나라가 말을 안 듣거나 문제가 있을 때 이 테러 단체를 이용해서 여러 방위로 몰아세우는 방법으로 심리전에 이용도 합니다.
가장 지금 수혜자는 네타냐후 총리입니다, 사실.
네, 그 말씀하신 대로 네타냐후 총리.
어, 오히려 그랬기 때문에 허를 찌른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아, 또 반대로. 어,
그리고 이스라엘 쪽에서도 이럴 때 허를 찔러주기를 바랬을 수도 있고요.
어, 아,
가능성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요즘의 전쟁은 화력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선전전과 정치력으로 하는 전쟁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아, 네, 네.
현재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무장 충돌과 함께 미디어 뉴스도 심리 전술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전쟁이 벌어지면 양측 군인이 민간인은 필연적으로 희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떻게 잔인하게 했느냐에 따라 지탄을 받습니다. 사실 적국이 심리전으로 진짜 의도를 품으면 적국의 아이들을 가지고 자국 아이가 희생당했다고 만들 수도 있습니다. 현재 드러난 진실 중에 하마스가 이스라엘 민간인을 무차별하게 공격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뻔뻔스럽게 아이 부모들을 학살하고 아이는 살렸다고 선전하는 모습은 역겨울 수 있습니다. 국제정세 관련 전문 채널과 여러 외국 매체에서 말하는 새로운 증거는 예를 들어 사십 명 영아가 어떻게 되었다고 하는 주장에는 서방과 유럽, 미국에서 추적한 결과 극우 시오니스트 데이비드 벤 시온 서안지구 자치구 수장이 거짓말을 만들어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국방 대변인은 실제로 밝혀진 바가 없다고 했으며 바이든도 참수한 사진을 보고 전혀 생각지도 못했다고 했지만 이후 백악관 대변인을 통해 바이든 주장을 철회하였다고 합니다. 트위터 현 X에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벤 시온이 과거 서안지구의 무력 충돌을 통해 사건들을 만들었는데 유럽 국가에서 전범으로 처벌하자는 논의가 되었다고 하고 미국에서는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무렇지 않게 잘 살고 있습니다. 벤 시온은 기독교, 이슬람, 팔레 모조리 멸 삭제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사실로 밝혀진 게 아닌데 미국 주류 미디어는 그쪽 파벌 애들 앵무새이기 때문에 가짜뉴스를 만들고 있고 국내 언론도 받아쓰기에서 아직 사실이 아닌 것을 진실인 양 재탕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프로파간다 전술입니다. 그중 이유 연합에서 과거 트위터 현 X를 검열을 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부에서 가짜 정보가 흘러들어갔는데 오히려 그 반대로 문제가 되는 역정보를 게시해서 일론 머스크, 에스엔에스 원티 기업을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트위터 일론 머스크에게 지적하여 검열할 것을 경고했는데 일론 머스크는 무엇을 위반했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하라고 요청했습니다. 하마스와 관련된 가짜 정보를 차단하라고 합니다. 위반 시 연간 수입의 육 퍼센트 벌금을 때리겠다고 엄포 중입니다. 아마도 전 세계적으로 이스라엘 지지 세력과 팔레스타인 지지 세력이 양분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유럽은 이민자들이 많기 때문에 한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국내 방송과 비비씨 방송에 나온 그 지역에 사는 팔레스타인 기자 영상이 노출되었는데 수많은 영상물이 나온다면 만약에 카발 세력들이 이런 영상이 공개되는 걸 꺼려할 것입니다.
Here is the family, they're gathering all together, also in a place far away from.
분명히 카발 주류 빅테크는 검열을 통해서 막을 것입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피해자들이 뉴스 영상을 보면 이스라엘 관련 영상은 단조롭고 감성적입니다.
I was trying to explain things so they can hear them now.
그리고 이전에 일론이 트위터를 인수하기 전 가짜봇 계정과 전직 씨아이에이 요원들을 대거 알바를 시켜서 검열을 시도했다는 것입니다.
We're inside the house right now and literally we can't breathe.
카발 딥스 정부에 반하는 발언들을 검열하고 차단을 했습니다. 최근 유럽에는 에스엔에스와 관련된 법률을 만들어 제재에 들어갔습니다. 만약에 트위터를 일론 머스크가 인수하지 않았다면 엄청난 검열이 되었을 것이고 엘리트에 의해서 선택된 정보만을 편식하게 됩니다. 일론이 트위터를 인수할 때도 미국 정부 정치인들이 가짜뉴스를 통제해야 한다고 자기들이 가짜뉴스를 만들면서 진실을 보도하는 것을 가짜로 몰아가려고 하지요. 일부 정부에 반하는 발언을 하면 통장 거래도 차단되고 에스엔에스 광고 수익도 받지 못하게 유럽 정부와 미국 정부가 시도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문제는 팔십 년 전 이야기를 꺼내는 게 정설이지만 현실을 외면하면 현실 감각을 잃게 됩니다. 지금 현재 벌어지는 평화 없는 분쟁은 공칠 년부터 가자지구를 봉쇄하고 이후 베냐민 네타냐후가 재집권하면서 더욱 봉쇄의 끈을 조였습니다. 당연히 경제적 어려움과 식량 수급 문제, 에너지 문제에 많은 어려움에 봉착되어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었던 것입니다. 과거와 현재를 볼 때 또한 직설적으로 전문가들이 말한 바와 같이 이스라엘은 평화를 원치 않습니다. 야세르 아라파트 독살 사건과 이츠하크 라빈 이스라엘 총리가 암살된 것처럼 극우 정치 시오니스트들은 평화보다 분쟁을 통해 정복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의장 야세르 아라파트가 플루토늄 이백십 독극물에 독살되었다고 합니다. 다량의 방사능 물질이 검출되었고 이것이 의심사는 것은 강경파 하마스와 모사드 시오니스트들이 평화주의자를 원치 않고 오로지 무력을 통해서 서서히 전복하려는 정치적 아젠다와는 맞지 않아 공모해서 독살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스라엘 총리 이츠하크 라빈과 이스라엘 외무장관 시몬 페레스, 피엘오 의장 아라파트는 공동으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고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이 차 오슬로 협약까지 맺었다고 했습니다. 이츠하크 라빈 총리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사일 텔아비브에 열린 중동 평화회담 지지 집회 연설 후 차에 타려던 중 극우파 이갈 아마르 청년에게 총에 맞아 암살당합니다. 얘네들은 태생 자체가 평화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전쟁을 좋아하는 무리들입니다. 이 앙숙은 적어도 아주 초고대 아득한 먼 옛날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중동 분쟁 지역 피디가 이십 년간 취재한 경험으로 이미 십 일 전에 이집트로부터 경고 메시지와 모사드의 경고에 정부가 말을 듣지 않았는데 네타냐후가 내분이 생기면서 정치적으로 위기를 맞았지만 하마스 공격으로 위기를 극복한 결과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외국 전문가들도 그러한 추세입니다. 얼마 전에도 이스라엘의 시위가 번졌고 네타냐후의 비리와 극우 성향 정통파 유대인과 네타냐후가 극우 세력과 연정해서 정부의 초법적인 사법개혁으로 사법기관 권한을 넘어서는 정책으로 내분이 있었습니다. 사회는 둘로 쪼개져 일 년 동안 반정부 시위가 벌어졌고 이스라엘 내에서도 서로 엇갈리는 성향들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토라를 따르는 유대인들은 세계 곳곳에서 팔레스타인과 유대인이 공존을 위한 집회를 열고 있고 이집트나 주변국들이 가자지구에 가서 중재를 하고 학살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의 이스라엘 유대인은 유대교만 믿으면 누구나 유대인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파라팀은 이스라엘 내의 인구 이십 퍼센트를 구성하고 있고 직계 노아 후손, 셈족, 아브라함 조상으로 연결됩니다. 정통 순혈 유대인입니다. 인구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아슈케나지는 사실상 지금 이스라엘의 실질적 지배를 하고 있는 극우 시오니스트들이 대부분 포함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남부 코카서스 지방의 투르크계 카자르 왕국으로 이후 나라가 망하고 흩어지자 유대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과거 주변국 러시아 민족과 페르시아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하고 흩어졌습니다. 이전에 주변 강국의 압박으로 기독교, 이슬람교, 유대교 중 유대교로 개종하면서 오늘날같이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람들이 짝퉁 행세를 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스라엘 내에서 인구는 구백만에서 천만 정도이고 팔십 퍼센트가 아시케나지 분파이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세파라딤, 나머지 삼 퍼센트가 팔라샤이며 만약에 세파라딤이 인구 팔십 퍼센트였다면 지금 중동 사회는 다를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분파는 아슈케나지들입니다. 외형적으로 전형적인 유라시아 쪽이나 백인계에 속해 있습니다. 크림슨 서클 샴브라 단체 상승 마스터가 이번 메시지에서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에 대해서 고대적 이야기를 했습니다. 같은 천사적 영적 가족 집단이 둘로 양분되어 싸우는 형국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거론하고 싶지 않고 불쾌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전쟁이 큰 것을 묘사하는데 영겁의 시간이 소요되었던 어떤 방법으로 적이 사라지는 결과를 만든다고 합니다. 사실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은 골리앗과 다윗 싸움 비교도 아니고 오 세 아이와 어른이 싸우는 격입니다. 약소한 국가는 승산 없는 전쟁입니다.